호랑이랑 나비랑. 누가 호랑이게? 요? <laughs> 얘가 호랑이? 제가 나비. 나비. 완전 개냥이에요. 나비. 어이구 좋아, 어이구 좋아. 어이구 좋아. 호랑. 호랑이는 아직 개냥이가 덜 됐어. 그래도 이렇게 만져주는 거 좋아해요. 하루 종일 자고 있네. 나비. 우리 나비는 자꾸 만져달라고 야옹야옹거리고. 너 정체가 뭐야? 응? 간식이 있으면 손도 주는데 지금 간식을 안 들고 있어가지고. 나비 손! 나비 손! 헉, 봤어요? 아이고 뭐야, 두는 거. <laughs> 손 핥고 있어요. 나비 손! 옳지! 아이고 예뻐, 아이고 예뻐, 아이고 예뻐, 우리 개냥이. 아이고 예뻐, 우리. <laughs> 아, 흐뭇해. 흐뭇해, 흐뭇해. 이렇게 달려드는 거 봐. 나비야. <laughs> 나비 내일이면 가요. 주인한테. 삼 개월 동안 잘 지냈지? <laughs> 아이고 예뻐. 안녕.